안전하게 표가 같이 땡땡이 쳐볼까요? 위험해서 내가 싫어요. 뺑땡이줄 알았습니다. 뭘? 했을까요? 아니에요, 농담입니다. 그넥타 정말 물건지네요 진짜 웃기죠 대표님 웃었으니까 기특한 물건입니다 대표님 이렇게 된 이상 우리 둘이 어색하고 서먹하면 진짜 웃겨져요 내일부터는 우리 둘더 친해져야 돼요 회사는 그런 캐주얼한 곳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철없게 누나라고 부르겠어요. <laughs> 누나라는 말이 그렇게 웃겨요? <웃음> 웃겨요. <laughs> 운동선만 달리기에 딱 좋은 거리? 인강 <laughs> 각성제야. 혼자 잘잖아. 현재 모 수면제. 인간 수면제. 나는 이제 썸 그만 달라고요. 만두자고요? 네. 아 뭐.. 싫으면 지금 가고 이것 봐.. 왼청 맞잖아 갔다가 언제 가려고 언니.. 대표님.. 무슨 상상 하시는 거예요? 김진영 씨는 무슨 상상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대표님 주무시면.. 죽으시면... 밥안 볼까요? 응. 카메라보다 내가 더 보고 싶었다며 시이게더 귀엽네 귀여운 스타일이지. 사실 내가 되게 귀여운 스타일인데, 사람들이 음. <놀람> <놀람> 잘 몰라.